안녕하십니까. 채널 육사삼의 채널마스터 육사삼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말씀드린 회사 내 업무 및 직군 중에 마케팅 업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보여드린 일반적인 회사의 조직의 구성입니다. 여기서 마케팅 그룹, 마케팅 팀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회사마다 조금, 조직 구성과 업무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대기업 중심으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작은 업체는 마케팅 영업에 구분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작은 중소기업은 근로자가 별로 없어서 영업팀에서 마케팅과 영업 업무를 동시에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느 부서가 어떤 업무를 하는지 알려면 해당 부서의 목표, 또 다른 말로 케이피아이를 보시면 됩니다. 케이피아이는 Key Performance Index의 준말입니다. 왜냐하면 해당 목표와 실적으로 해당 부서 및 부서원들의 연간 평가를 받기 때문입니다. 즉, 그 부서의 케이피아이를 보면 무슨 일을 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마케팅 목표는 정성적으로 회사의 먹거리를 발굴하고 정량적으로는 회사의 매출, 영업이익을 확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목표를 세우기 위해 연간 사업계획을 작, 작성하고 주기적인 시장 동향을 점검합니다. 마케팅의 주요 업무를 실질적인 결과물로 어, 나타내는 어, 방법은 우리 직장인들의 필수품인 파워포인트로 구성된 보고서와 그 보고서를 작성하기 위한 백업 데이터를 구성하는 엑셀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파워포인트로 사업계획과 시장 동향 보고를 아주 알차게 보기 좋게 압축하여 잘 만드는 것이 마케팅 업의 아주 중요한 핵심입니다. 간혹 신입사원들이 이런 파워포인트 보고서를 예쁘게 만들겠다고 뭐 애니메이션 효과 또는 아주 휘황찬란하게 연분홍색을 놓으면 난리가 납니다. 왜냐? 보고받는 사람은 노안과 사고력이 떨어지는 우리들 꼰대들이니까요. 파워포인트는 심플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보고서 레이아웃 및 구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계획 보고서를 만들기 위해서 엑셀 혹은 기타 근거자료 또는 우리 이거를 다른 말로 로우 데이터라고 부르는데 이런 로우 데이터가 필요하게 됩니다. 마케팅 혼자서 만들 수도 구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협업부서가 필요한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고객의 니즈이며 이는 고객을 직접 인터뷰하거나 영업팀에서 조사 요청을 하거나 평사, 평소 회사와 거래하고 있는 시장조사기관이나 증권 애널리스트의 자료가 필요하며, 따라서 마케팅하면 고객, 영업, 시장조사기관은 필수적인 나의 동지입니다.
자, 마케팅 주요 업무와 협업 부서를 살펴보았습니다. 따라서 아, 마케팅 업무 스타일과 적합한 어, 사람이 누구인지 어느 정도에서 예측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이거는 저의 지극한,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므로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아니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노트북 앞에서 오랫동안 보고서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어, 그리고 회의도 많이 참석해야 됩니다. 가끔 이렇게 되보니까 이런 직장인들의 거북목, 선몰, 아, 손목 터널 증후군, 뭐 치질 <laughs> 이런 부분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그래서 이해 부분에 적합한 사람이라고 판단되는 부분은, 어, 혼자서 무엇을 만들기 좋아하는 사람, 특히 보고서를 만들어 하거나 아니면 우리 시장 마켓의 큰 그림을 그려보고 싶은 사람, 또는 그런 큰 그림에 대해서, 어, 실천을 해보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이 적당한 사람입니다. 어, 그리고 참고로 음, 이것도 역시 개인적 의견이지만 활동적인 분들은 마케팅 업무에 대해서는 약간 비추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제 마케팅 업무 흐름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업한 지 십 년 된 육사삼 전자입니다. 아, 이런 회사가 있었으면 진짜 좋겠군요. 시스템 아이씨라고 부르는 주문 고객형 반도체 아이씨를 만드는 업체인데요. 올해 장사를 해서 백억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사장인 나 사장님께서는 삼 년 후에, 어, 매출 세 배인 삼백억을 올리고 싶습니다. 영업이익도 이십 퍼센트로 올리고 있습니다. 올려보고 싶습니다. 며칠을 나 사장께서 고민했지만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사 내 전문부서에 해당 내용을 파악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이때 나 사장님은 누구한테 파악하라고 지시를 할까요? 네, 맞습니다. 마케팅 그룹에 향후 삼 년 어떤 제품을 만들어 팔아, 팔아야지만 회사를 성장시킬 수 있는지 내용을 보고하라고 하였습니다. 자, 나 사장의 지시를 받은, 어, 지시를 받은, 어, 마케팅 그룹의 그룹장인 마부장, 이번에는 사장님께 아주 잘 보여서, 잘 보여서 꼭 상무를 달고 싶어 합니다. 아, 마부장은 그래서 일주일 내에 향후 삼 년간 반도체 아이씨 시장을 점검하여, 아, 사장님께 보고를 하고자 합니다. 마부장 때는 중국 시장을 담당하는 마케팅 일 팀과 미주 시장을 담당하는 마케팅 이 팀, 그 외 시장을 나누는 마케팅 삼 팀이 있었죠. 마부장은 앞으로 중국이 커질 거로 예측하여 마케팅 일 팀 팀장의 맹과장에게, 아, 삼 일 내에 엠아이, 마켓 인텔리전스의 약자인데 엠아이 보고서를 작성하러, 작성하여 보고하라고 하였습니다. 이에서 눈이 이렇게 뺑그레 좀 맹 하는 표정입니다. 맹과장이죠. 맹 하는 표정인데 맹과장이 즉시 팀원들을 모아서, 어, 업무의 배경, 결과물, 보고 일정을 공유하고 팀원들에게, 어, 업무 지시를 합니다. 먼저 삼 일 내 향후 삼 년 반도체 제품 트렌드와 동향을 보고해야 하기 때문에 맹과장은, 맹과장 자신은 아이에이치씨, 아이디씨 등 시장 조사기관의 최신 자료를 정리하고 그 밑에 똘대리에게는 마케팅 이 팀, 삼 팀이 담당하고 있는 지역의 시장 자료를 조사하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멍하고 있죠. 멍사원에게는 어, 영업 일 팀, 이 팀, 삼 팀에게 아, 현재 고객들의 향후 삼 년간 요구 제품 트렌드와 자료를 모아오도록 했고, 밤새도록 자료를 정리하여 일 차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어, 맹과장은 이제 마부장님께 가슴을 두드리며 삼 일이 지나서 일 차 보고를 합니다. 마부장은 한, 일 차 보고를 받은 마부장은 한숨을 내쉬며 보, 보고 내용도 보질 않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야, 왜 이리 보고서 복잡해? 색깔도 이상하고 오알도 안 맞고. 다시 또 고민에 빠진 맹과장 이틀 후에 다시 보고서를 만들어 옵니다. 이때 마부장님, 봐, 훨씬 보기 좋네. 근데 왜 이리 내용이 없냐? 허전하네. 다시 한번 해봐라. 자, 그리고 마지막 일 일 후에 사장님 보고 전이죠. 사장님 보고 전에 삼 차 보고서를, 즉 최저 보고서를 가져갔습니다. 마부장님, 오, 잘했네. 내일 사장님께는 네가 보고하는 거다. 이래서 칠 일 만에 보고를 하게 됩니다. 이게 마케팅하는 업무입니다. 이런 업무가 아주 루틴하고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이런 사업계획서는 일 년에 한 번 혹은 많게는 두 번 정도를 하고 있고요. 어, 이와 다른 소소한 테마 관련, 뭐 다른 어떠한 프로젝트 관련해서는 경영에서 요구하는 엠아이 보고 지시가 있으면 수시로 이렇게 보고서를 만들어서 작성을 하고 보고를 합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마케팅이란 무엇인가? 고객의 니즈와 영업, 시장 조사 기관의 아, 니즈를, 즉 자료를 근거해서 이것을 가공해서 회사의 중장기 사업계획을 보고서를 만들고 회사의 향후 먹거리를 발굴하며 또한 주기적으로 시장 동향 보고서를 엑셀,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만들고 이를 경영진에 보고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까지 제가 마케팅에 대해서 업무에 대해서 설명해 봤는데, 어, 사회의 준비생이나 초년생에는 낯, 낯설은 용어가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향후로도, 어, 다른 직, 다른 회사 내 업무를 얘기하면서 각각 그 시간대에 나와 있는, 어, 좀 낯설은 용어들을 먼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까 말씀드린 케이피아이가 있었죠. 케이피아이는 Key Performance Index라고 해서 어, 영, 그 연간 아, 직원들의 성과, 성적을 평가하기 위한 지표입니다. 그 다음에 어, 정성적이란 말이 있었죠. 이거는 개수, 어, 계량화, 즉 수치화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 뭐 일, 이, 삼, 백 퍼센트, 뭐 아니면 이십 점, 삼십 점 이렇게 매길 수 없는 거죠. 숫자적 표현은. 그 다음에 정량적인 거는 아, 객관적으로 수량화가 가는 겁니다. 내가 백억을 달성했다, 이백억을 했다, 삼백억을 달성했다. 그 다음에 로우 데이터라고 합니다. 어, 이런 부분은 어, 정보 결과물이나 아니면 어떤 분석 자료 이런 부분을 만들기에 필요한 근거 데이터라고 보-, 뭐 생각하면 됩니다. 아, 위에 나중에 상사가 야, 로우 데이터는 어떤 걸 참조했니? 이렇게 되면 아, 그 근거, 그 보고서를 만든 기초 데이터, 근거 데이터를 말하는구나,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엠아이입니다. 엠아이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케팅의 가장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고요. 핵심 업무입니다. 아, 마켓 인텔리전스의 약자고, 어, 현재 또는 장래에 대해서 판매에 대한, 어, 그 예측을 담은 모든 자료를 말하는 걸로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마케팅 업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우리 사회활동 준비하는 준비생 혹은 초년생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엔 회사 직장의 꽃이라고 불리는 영업 업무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마케팅 부서는 중장기 계획을 세우고 또 매출과 아, 영업이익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 아, 영업 부서는 현재의 매출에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 마케팅 부서와 많이 싸우게 됩니다. 마케팅 부서는 아니 왜 이렇게 돈 안 되는 거를, 어, 팔고 있느냐, 영업 부서는 당장 매출이 없으니까 아니 당장 매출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걸 팔아야겠다. 그래, 그리고, 어, 때로는 그래서 영업은 약간 마케팅이, 어, 마케팅 부서가 영업을 우습게 본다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영업 부서의 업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채널 육사삼 패밀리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평안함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